영상평가에서 보여준 17명입니다.
지금부터 최종 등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최종
최예나 연습생이 제일 놀라웠었어요. 제 기억.
여러분 프로듀스 101 시즌 맞습니다. 최 등급 14명의 연습생들 센터 후보가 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프로듀스48 WM 이채연 연습.
이번 무대를 통해서 제 실력을 입증하고 센터가 되고 싶습니다.
위에화 나와주세요.
だと思うので、もう絶対なりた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센터에 뭐지?
드디어 센터 후보 결과가 최종 센터 후보 무대 위로 올라와주세요. 재투표를 시작합니다. 프로듀스48 96명의 얼굴을 대표.
気づいたら私にはこんなに友達がいて、6人であのステージに立つんだなって思いました。
무대가 다음인데.
A 친구들 무대 위로 올라와 보세요.
一番前の頑張りました。
줄 알잖아요.
立ち続なって思います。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잘 지냈어요? 오늘부터는 생존과 방, 총 전원 이번 평가 과제부터 국민 프로듀서님에게 연습생이 평가곡을 조원 선택의 방법은 가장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역시 센터 꾸준히
미야키 사쿠라상
A クラスの
안유진 짱.
원영 연습생, 최예나 연습생, 시로마미루 연습생, 혼다이토 연습생.
자, 이렇게 16.
너무너무너무 はどうですか?
자, 자리로 위치해 주시고요. 호루라기 불면 나갑니다.
저희 시즌 1 때
지금 여기가 비켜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1등을 한 픽 달리기에서 2등을 한 MND 17.
진짜 울어? 어떡해.
かなって思ったからだと思います。
もう無理です。
주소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건 아무도 예상 못하는 것 같습니다.
頑張ります。
하나입니다.
미야키 사쿠라 연습생조입니다.
여기도 근데 장난 아니다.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
見ても意味がないのは分かってるけど。 세상 마상에 또 추천된 것까지 도왔고 조언 잘 뽑았고.
미야키 사쿠라 연습생조입니다.
여기도 근데 장난 아니다.
인기 순위로 사쿠라 언니네 팀. 실력으로 유진이네 팀이 조금 더 곡이랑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
센터를 하고 싶은 사람은 있지. 센터로서의 어필 한 명씩. 하나, 둘, 셋.
かわいい。
노래까지. 아, 노래까지.
아, 기본 아닌가요? 너무너무
저희의 센터는 원영입니다. 원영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원영양이 센터가 됐으면 좋겠다.
마지막까지 아 조금 되고 싶다 이런 마음 있었는지 <laughs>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민주. 저도 민주. 돌아가면서 불러볼까요?
어? 여기선 이렇게 이렇게. 아, 뒤에서 바깥으로. 나 아닌데. 나 아닌데. 어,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안무를 알고 있으니까.
꽁짱. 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내 말해줘.
내가 자꾸
안무를 진짜 빨리 따더라고요. 그 이후로 조금 빨리 나갔던 것 같아요.
한국 연습생은 92 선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진행됩니다. 무대를 경연하게 됩니다. 가장
잘하고 옵시다.
実力だったら私たちも
이길 자신 있습니다.
혹시 다른 분?
1등.